자, 공생농법에서 설명드렸던 농부의 양심 텃밭에서 방금 뜯어온 농부의 양심 아침거리입니다. 호박, 무로이, 뭐죠? 그래, 깻잎입니다. 돈부콩잎, 쇠비름, 비름. 우리 식당에 선생님도 비름 뜯어다가 나물을 좀 하세요 그랬더니 쇠비름만 잔뜩 뜯어왔더라고요. 비름이 새싹이 올라올 때는 이 비름 나물이 그렇게 고소하고 건강한 나물입니다. 여러분 쇠비름은 아시죠? 자, 이것들은 살짝 데쳐서 된장에 버물러 먹으면은 굿입니다. 어? 고추가 빠졌네요. 네, 고추는 저기 풀들하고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이런 꾸러미를 만들어 가지고 삼만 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날 주문이 들어오면은 일주일분 엄마의 손맛을 느낄 수 있는 도시에서도 식탁 위에 옛날 밥상을 한번 차려보세요. 내 남편과 아이들을 위해서, 내 아내와 아이들을 위해서 한 번쯤 옛날 엄마가 했던 손맛 그대로 집에서 살짝 데치고 송송송 오이냉채를 해먹는다면, 건강한 호박을 가지고 호박전을 무쳐서 가족이 둘러 앉는다면 세상에서 부러울 것이 없을 겁니다. 심천 골짝나라 학교 농부의 양심 강채구였습니다.